어우, 완성했습니다. 베리간의 망치. 바로 착용.
를 위하여. 안녕하십니까? 명예롭게 싸우십시오.
용맹의 보석, 서부몰락지대.
몸 조심하십시오.
웨이브가 혼자 되겠죠? 도끼 있으니까요.
뭘 도와드릴까요? 조심해서 가세요.
웨이브를 한번 혼자 막아봅시다.
왕의 명예를 위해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자, 갑시다.
반가워요.
잠깐만, 난간, 요, 어, 요거 난간 판정 되겠네요. 요 난간을 좀 이용해가지고 몹들을 좀 바보로 만들어야겠어요. 아이고, 이거 하러 오셨나 보다. 조금만 빨리 오시면 같이 하실 수 있었는데. 탐. 네 마리. 안 도와줘도 되는데. 혼자, 혼자 하려 그랬단 말이에요. 아, 이러면. 아유, 또 도와주셨는데 어떻게 그냥 갈 수가 있겠습니까? 도와드려야죠. 즐거워 하십시오.
반갑습니다. 몸 조심하십시오.
아이언포지에 있는 조단과 대화해야 합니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신의 가호를 빕니다.
완료.
명예롭게 싸우십시오.
만나서 반갑군.
조던의 광석 상자 캐를 가지고 가야 거기서 클릭이 돼요. 총알바지. <laughs> 양꽃, 양꽃님 펫 이름이 총알바지. 일단 베리간의 망치 퀘를 하나 하고,
안녕하신가? 잘 가게. 몸 조심하게.
조던의 광석 상자는 완료됐고, 자, 아우버다인으로 가는 배가 도착했습니다. 탑승. 목재는 이제 폐광 가서 한번 먹으면 되는 거고, 망치는 저기 그림자 성체 갈 때, 아, 저기 저 망치 한 번만 먹을 수 있을까요? 부탁하면은 되지 않을까요? 아우, 이
이신하야,
날씨가 많이 더운가?
무슨 일이든지 말씀하십시오.
이렇게 옷을 안 입고 계시지? 코르석을 찾아서
잘 가십시오. 행운을 빕니다.
이게 사람들이 제일 안 가려고 하는 거긴 할 텐데 세 명이면 될 거예요. 그 이렇게 애드가 되지 않는 이상 한 마리 두 마리씩 땡겨가지고. 일단 조용해 보이는데 저기 뭐가 하나 있네요. 호드 정갈이 하나 있네. 예, 그럼 양꾼이 밑에 있다는 얘긴데 정갈이 점프했다가 지금 못 들어간 거거든요. 정갈 인 거 보니까 중국인은 아닌데 좀 지나쳐서 그냥 지나가죠. 나름대로 뭐 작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나가를 잡아야 됩니다. 나가. 이런 식으로 계속 한 마리씩 잡다 보면 나옵니다. 언젠가. 두 명이서도 되겠네요, 이거. 세 명이서 이렇게 널널한데. 어, 완료. 부정한 코르석 먹었습니다. 빨리 됐네요.
안녕하십니까.
코르석을 찾아서.
잘 가십시오. 별들이 그대를 인도할 거요.
코르석. 야, 두 개를 모았습니다. 네 개 중에 이제. 자, 준비되셨나요? 아, 퇴근을 했는데 집에서도 일을 해야 된다. 세상에. 퇴근을 하면 좀 사람을 내비둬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오, 기절 풀렸고. 베리간의 망치, 대장장이 망치를 이제 먹어야죠. 아, 샤넬백이다. 네, 베리간의 망치 먹었고. 입던, 입던. 아, 오늘의 주인공 고블린. 자, 목재가 나왔을까요? 아, 한 번에 득. 일단 폐강은 잘 끝났고 베리간의 망치를 받으러 갑시다. 자, 이거 목재하고 광석하고 코르석, 그다음에 대장장이 망치 이거 갖다 주면 됩니다. 아, 여기 보이네요.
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습니까?
조던.
신의 가호를 빕니다.
발을 걸고 계속.
명예롭게 싸우십시오.
대단합니다. 모두 찾으셨군요. 완료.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정의의 시험. 무기를 다 만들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신의 은총이 함께하기.
얼마든지 기다리죠. 아, 초단 공격력 이십오 점 육, 체력 칠, 지능 육, 정신력이 십이. 차라리 정신력 십이가 힘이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빨리 못 만드시네요.
어, 다 만드셨어요.
왕의 명예를 위해,
베리간의 망치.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어, 완성했습니다. 베리간의 망치. 바로 착용.